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까지 시작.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아멘. 자, 오늘 읽은 이 말씀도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신천지에서는 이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요한을 대신하는 대언자, 신천지 교주를 신격화하기 위한 그러한 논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우리는 이 요한복음 이 본문이 어떤 뜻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절을 내가 볼 때에, 그렇죠. 내가 볼 때에. 여기서 내가는 누굽니까? 내가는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 큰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이 들려서 그쪽으로 몸을 돌이켜서 쳐다보았어요. 그랬더니 아, 그 먼저 보인 것이 뭐냐? 먼저 본 것이 뭐냐? 금촛대를 보았습니다. 금촛대. 일곱 금촛대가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또 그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다. 발에 쫙 끌리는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가슴에 금띠를 띈 그러한 모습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자 같은 이는 예수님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본 겁니다. 그런데 왜 인자 같은 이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다니엘서 배경을 가지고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에는 다니엘서를 함께 읽어야 잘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발에 끌리는 이 옷은 어떤 모습이냐면 출애굽기에 나오는 대제사장의 옷입니다. 금띠, 이것도 제사장을 연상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또 머리는 하얀, 털의 희기가 흰 양털과 같이 또 눈과 같이 하얀 그러한 모습이었어요. 예수님의 모습이. 고대 유대인들은 이 머리가 하얀 사람을 존경의 표시, 존경의 표시로 이렇게 말할 때 그런 표현을 씁니다. 백발의 노인과 같은.
또 어, 눈은 불꽃과 같다. 불꽃. 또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과 같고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는 아주 단단한 그런 모습을 말하고 있어요. 자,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은 막 아주 우렁차고 장엄한 그러한 목소리였습니다. 자, 그리고 그 입에서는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있었다. 날선검. 아주 이 입에서는 이 검이라고 하는 것은 날카로운 걸 말합니다. 날선검이니까 이것은 심판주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주. 그리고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았습니다. 환한 광명의 빛이 예수님에게 비춰지게 된 것입니다. 자, 사도 요한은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본 거예요. 그리고 요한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 반응한 내용을 십칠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자, 십칠 절 시작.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랬어요. 요한은 예수님의 그 모습에 찬란하게 빛나는 그 광명체 앞에 정말로 너무 압도되어지고 감격스러워져 가지고 정말 죽은 자와 같이 정신이 잃을 정도로 놀라운 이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생전에 계실 때에 함께 활동하고 생활했던 정말 주님이 사랑하는 제자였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보이시는 모습은 너무나도 장엄하고 웅장하고 경외감이 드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 모습은 다니엘서 십 장에 나오는 그 모습을 생각나게 합니다. 다니엘서 십 장에 가보면 다니엘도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되는데 다니엘서 십 장을 보겠습니다. 십 절인데요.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그랬어요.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그 장엄하고 웅장하고 놀라운 그 모습에 압도되어져서 정신이 잃을 만큼 그렇게 큰 그러한 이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다니엘은 놀라운 경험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냥 죽은 자와 같이 되었을 때에 손이 다니엘을 어루만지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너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사도 요한도 비슷한 그러한 경험을 하는데 사도 요한은 다니엘보다 더 강도가 센 그런 경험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에 죽은 자같이 되었다. 그렇죠. 죽은 자와 같이 되었다 라고 얘기하죠. 자, 이것은 다니엘처럼 사도 요한도 이제 주님께서 요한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요한은 경외감과 놀라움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그의 오른손을 요한에게 얹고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고 정말 죽은 자와 같이 그렇게 있을 때에 손으로 어? 이렇게 만지면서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요한에게 예수님이 함께하고 있는, 그리고 또 예수님이 사도 요한을 이렇게 세우시는 그러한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신천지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요한은 여기서 예수님께서 오른손을 들어서 이렇게 얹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머리에 얹었다. 그러면서 이 신천지는 이러한 행동은 사도 요한이 예수님으로부터 안수 받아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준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부분을 신천지에서는 사도 요한에게 안수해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직접 택하신 사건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신천지에서는 왜 이 부분을 그렇게 해석을 할까요? 그것은 신천지 교주를 특별하게 부각시키기 위한 포석이 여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신천지 교주가 사도 요한격 목자로 왔기 때문에 이 신천지 교주는 일반 기성교회, 인간들의 타락한 교회라고 하는 이 기성교회에서 안수받지 않고 사도 요한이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안수받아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택함을 받은 것처럼 신천지 교주 역시도 그와 같은 택함을 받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정말 그럴까요? 여기 이 계시록 일 장 십칠 절 이 말씀은 예수님이 사도 요한을 안수한 장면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예수님이 사도 요한을 안수한 장면이 아니고 이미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공생애 기간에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그리고 사도 요한은 이미 성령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를 고쳐진 사건도 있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사도 요한은 이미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 사도로서 택함을 받으시고 세움을 받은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으로부터 안수를 받고 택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런 말이에요. 자, 그리고 오늘 읽은 이 말씀, 다니엘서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면 다니엘도 죽은 자와 같이 놀라운 그러한 체험, 감격, 또 때로는 두려움 이런 게 있게 되는 것이죠. 요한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어 두려움을 느꼈어요. 자, 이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신천지 교주가 말하는 것처럼 사도 요한이 여기서 예수님으로부터 안수를 받고 택함을 받은 게 아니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신천지에서는 왜 자꾸 이런 말을 할까요? 그것은 신천지 교주도 일반 타락한 교회의 기관으로부터 안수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안수받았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하여 이 본문을 끌어다 쓰는 겁니다. 신천지 교회에서는 일반 교회, 우리와 같은 이 일반 교회 목사들은 타락한 교회의 사람들이다. 왜? 그들은 타락한 교회에서 안수받고 또 타락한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안수는 아무 의미가 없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천지 교주만이 타락한 기성교대에서 교단에서 안수받은 게 아니고 예수님으로부터 사도 요한이 직접 안수를 받고 택함을 받고 세움을 받은 것처럼 신천지 교주가 그와 같은 그러한 예수님의 안수를 직접 받고 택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내세우기 위하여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 어떠한 이러한 근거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지금 안수했다라고 하는 성경적 근거가 어디 있느냐 이런 말이에요. 성경적 근거가 아무것도 없고 신천지 교주가 스스로 자신을 신격화하기 위하여 만들어낸 해석에 불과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도 신천지 교인들은 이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신천지 교주가 말하는 대로 믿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와 같은 기성교회 목사들은 타락한 인간들로부터 받은 목사기 때문에 목사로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타락한 목사들로부터 배운 성도들은 구원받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안수를 받고 세움을 받은 이만희 교주만이 참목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은 전혀 그런 뜻이 아닙니다. 다니엘서 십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니엘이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고 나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그리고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앞으로 되어질 말씀들을 전해주는 것처럼 사도 요한에게도 그러한 배경으로 말씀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분이 누구라고요? 십팔 절에 내가 전에는 죽었던 사람이다. 그러나 지금은 살아있는 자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 바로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자, 우리가 앞으로 보고 듣고 지켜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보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시록에 나와 있는 한 말씀 한 말씀, 한 구절 한 구절들을 놓치지 말고 잘 또 보고 배워서 저 이단들에 속지 않는 그러한 영적인 또 분별력 있는 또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기도합시다.